여러분들도 일어나 걸으면서 새 힘을 얻고 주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는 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 보니까 모세가 등장합니다. 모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다. 즉 모세의 말, 선지자의 말을 들을 것이냐. 그리하면 산다. 그 말입니다. 모세의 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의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세의 오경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좁게는 십계명을 말하고 더 나아가서 신약에서 보면 예수의 말씀, 즉 십자가의 말씀을 들어라, 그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또 그 다음 절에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을 받으리라 하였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그 백성 중에서 멸망을 받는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모세라고 하는 인물이 어떤 인물인가, 이 모세에 대해서 우리 같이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출애굽기 일 장에 보면 모세가 등장하는데, 모세가 등장하기 전에 야곱이 이제 그 가족이 애굽으로 올 때 칠십 명이 옵니다. 이것이 이제 출애굽기 일 장 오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칠십 명이, 어, 그 칠십 명이 이제 애굽으로 오면서 이제 불어난 숫자가 육십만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 과정 속에서 모세가 그, 그들을 인도하는 그 장면을 소개하고 있는데, 여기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애굽 백성들이 건장했습니다. 왜냐하면 종살이했기 때문에 그래요. 주인이 시키는 일을 합니다. 주인이 시키는 일을 하다 보니까 몸이 건강해졌어요. 그리고 자녀들을 잘 낳습니다. 그러니까 애굽 왕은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들이 자라면 선거권을 가지게 되면은 이제 이 나라가 어떻게 될까? 그래서 정책을 쓴 게 뭐냐? 이 사람들을 일을 많이 시키자. 노동을 많이 시키자. 그래서 아기를 좀 못 낳게 하자. 그런데 그렇게 일을 노동을 더 시키는데 흙얘기와 벽돌 쌓기를 하고 노동일을 하는데 아기를 더 잘 낳는 거예요. 그들이 계획한 보다도 더 잘 낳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한 것이 뭐냐? 남자아이들을 낳으면은 전부 다 나일강에다 다 버려라. 그러면 씨가 번지지 않으니까 이제 더 이상 종들이 번성하지 못하리라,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산파들을 두어서 아기가 나면, 울음소리가 나면 그 집에 얼른 가서 사내 아이인지 계집 아이인지 봐가지고 사내 아이만 같다면 전부 다 나일강에다 다 던지라고. 이것이 이제 왕이 어명을 내렸습니다. 근데 이 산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산파들이 아기 울음소리가 나면 달려가는데 그냥 천천히 가는 거죠. 그 아기 낳고 산에 아이면 벌써 다 감춰버리는 거예요. 계집아이는 그냥 줘도 되니까. 그 산파들을 불러가지고 왕이 얘기합니다. 야, 이 녀석들아, 너희는 어떻게 그 사내 아이를 구분도 못하느냐? 그러니까 그들이 얘기하기를, 아니, 우리가 달려가기 전에 이미 아기를 다 낳아버렸어요. 다 낳아가지고 어떻게 됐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그 산파 여인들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어 갑니다. 그래서 이 출애굽기 이 장에 넘어오면 그 말씀이 나오죠. 출애굽기 이 장에 그 이 장에서 보면은 모세가 출생을 하는데, 출생하는 이 과정을 보면 아므람이라고 하는 레위인의 아버지예요. 그 다음에 요게벳이라는 어머니를 만나서 출생이 됩니다. 근데 이 아이를 낳고 보니까 어머니가 이 아이가 너무나도 총명하게 생겼어요. 너무 잘생겼어요. 아름다워요. 그래서 이 아이를 버리지를 못합니다. 그 숨겨서 키워요. 석 달을 키웠습니다. 울음소리가 점점 커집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제 키우지를 못하고 그 아이를 갈대 상자에다 석청을, 그, 그 지금으로 말하면 아스팔트에 까는 그런 몰타르 같은 건데 방수제로 발라가지고 거기에다가 이제 나일강에 띄웁니다. 그리고 누나가 가서 보는 거예요. 근데 때마침 애굽의 공주가 목욕하러 왔다가 그 상자를 보게 됩니다. 야, 저 상자를 가서 열어봐라. 열어보니까 거기서 아기 울음소리가 나고 그 아기, 아기를 보는 순간 이 공주가 아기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아이를 데려서 왕궁에서 기릅니다. 기르면서 왕궁에서 사십 년을 자라면서 애굽의 모든 학문과 정치, 경제, 문화, 사회 모든 전반적인 것을 잘 배웠습니다. 사람은 아는 것이 힘이라고 말합니다. 그 아는 것이 많았어요. 힘이 출중했습니다. 애굽의 황태자로 자랐습니다. 그런데 나이 사십이 되어가지고 보니까 애굽 사람과 히브리 사람이 싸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세는 어려서부터 어머니 젖을 먹고 자랍니다. 왜냐하면 이제 공주가 아기를 물에서 건졌을 때, 물에서 건졌다 해서 모세라는 이름을 주는데, 건졌을 때 이 아이를 키우려면 유모가 필요했습니다. 근데 그 미리암이 가서 소개를 한 거예요. 자기 어머니를 소개한 거죠. 그러니까 유모가 있는데 그 유모를 소개해드릴까요? 그래서 소개해가지고 모세의 친어머니가 유모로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친어머니가 아기 젖을 주면서 상을 받았더라 그래요. 그게 자기 아들 젖 주면서 돈 받고 키운 사람은 요베겟 한 사람. 그러면서 어려서부터 신앙교육을 시켰던 것이죠. 너는 히브리 사람이다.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너희 아버지는 하나님이시다. 어려서부터 그 성경 교육을 가르쳤던 것이죠. 그래서 장성이, 장성해가지고 나이가 사십이 됐는데 이 히브리 백성과 애굽 사람이 싸우니까 자기는 애굽의 황태자인데 애굽 백성을 쳐서 죽입니다. 그래서 모래 사막에다 묻어놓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보니까 또 히브리 사람끼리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왜 싸우느냐 그러니까 당신 어디에 살인하더니 우리를 살인하려고 하느냐고 이 소식을 듣고 모세가 그 자리에서 뜹니다. 그래서 간 곳이 미디안 광야예요. 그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삽니다. 그러니까 아는 것이 힘이라고 하는 그 세상적인 논리로 보면은 그 많은 암, 많은 지식이 있었는데 이제 그 모든 지식, 모든 아는 것이 쓸데없는 광야로 보낸 거예요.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무려 훈련을 받습니다. 고통의 시간을 갖습니다. 그런데 그 광야 학교를 통해서 모세는 이 사람으로서 사람의 본분을 취할 줄 알고 이제 사람으로서 이제 그 정체를 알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애굽에서 사십 년은 모든 학문과 기술을 다 익혔다면 애굽에서 광야에서 사십 년은 훈련받고 연단받는 시기였습니다. 나이 팔십이 되었습니다. 그날도 장인 양떼를 몰고 호렙산에 가는데 떨기나무가 등장합니다. 근데 그 떨기나무가 불이 붙었는데 타질 않아요. 그 신기하니까 그곳에 갑니다. 그곳에 가서 보니까 거의 하늘의 음성이 들리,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 모세야, 모세야. 모세를 부르시는 거예요. 부르셔서 이 음성을 듣고 그 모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그 음성이 어떤 음성이 들리느냐? 내가 선 땅은 거룩한 곳이니 신을 벗으라 그래. 신을 벗으라. 모세는 그때 신을 신고 다녔어요. 이 애굽의 그 당시 문화가 신을 신는다고 하는 것은 주인만이 신을 신었습니다. 그러니까 머슴이나 일꾼들은 신이 없어요. 지금 우리 미얀마에 가면 신발 벗고 다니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신발을 신는다고 하는 것은 주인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이 신발을 신는다고 하는 것은 주인은 지배력이 있습니다. 다스립니다. 통치권이 있어요. 그러니까 신발을 신는 사람은 지배력이 있고 신발을 신는 사람은 힘이 있어요. 힘, 신발을 신는 사람은 권세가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힘과 권세와 지배력, 통치력, 이 모든 것을 다 내려놓아라. 이것이 신발 벗으라 그 말이에요. 네 신에서 신발 벗으라 그래. 그건 거룩한 땅이니까. 그 모세를 부를 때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하신 요구가 뭐냐? 내 힘을 빼라. 한마디로. 너 가진 권세, 세상 권세 다 빼라. 네. 너 세상 권세 가진 명예 다 내려놔라. 우리가 오늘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는 자는 내 힘을 빼야 돼요. 명예, 권세 이것을 그 빼지 아니하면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내 신을 벗으라. 그 신을 벗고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는데 그 모세가 기도할 때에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삽니다. 그 말씀, 그 기도가 이 출애굽기에 나오는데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은 그 기도를 삼 장 육 절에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삼 장 오 절에 보면 육 절에 보면 또 이르시되 나는 내 하나, 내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모세가 하나님 뵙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오매 십오 절에서도 내려가서 보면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사 장 오 절에서도 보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등장합니다. 그러면서 모세를 그 하나님이 부르신 거예요. 그 하나님 부르셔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부르실 때에 육 절에 칠 절에 들어가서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당하는 것을 하나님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더 나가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고통스러우니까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 좀 이 애굽에서 탈출하게 해주세요. 이 종살이가 너무 힘들고 어렵습니다. 부르짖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 소리를 다 듣고 계셨어요, 하나님이. 그러면서 더 나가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근심을 알고 그 마음속에 근심, 종살이 하면서 얼마나 근심이 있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사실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러면서 모세에게 너 애굽에서 그 종살이하고 있는 너희 백성들을 건져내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부르신 후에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 부름을 받은 자예요. 그래서 우리는 소명을 받은 자입니다. 누구나 예외 없이 이 자리에 앉은 사람은 다 하나님이 불러주셨어요. 하나님이 불러주셔서 이 자리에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소명을 깨닫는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모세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는데 그 하나님이 누구냐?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 곧 누구냐? 오늘날 나의 하나님이 되는 거죠.
아멘.
그 하나님 나를 불러주셨어요. 부르셨으면 반드시 사명을 주십니다. 그 사명이 무엇이냐? 삼 장 십이 절에 내려가서 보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소명자에게는 누가 함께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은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신다고?
나와 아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지상 대사명을 주실 때 그러므로 너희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분, 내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도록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이 소명자는 항상 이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아멘.
임마누엘 신앙이 이것이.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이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내가 너를 보낸 증거가 있는데 그게 뭐냐? 애굽에서 내 백성들, 종살이하는 내 백성들을 인도해서 내라. 출애굽을 시켜라. 이것이 하나님의 모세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아멘.
그러면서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리라. 네. 이것이 바로 모세에게 주어진 사명이요. 이 사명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사장에 넘어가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 장 일 절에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다 하리이다. 그 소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애굽에 가면 누가 나를 보냈다고 하면 됩니까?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하나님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아멘.
I am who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 하나님을 증거하라. 그랬을 때 사장에 넘어가면은 그 하나님을 증거하기에 앞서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너 지금 가진 것이 무엇이니? 제가 가진 것은 지팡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모세의 전 재산은 지팡이 하나예요. 그 지팡이 땅에 던져라. 이 땅에 던지니까 갑자기 뱀이 되는 거예요. 그 모세가 무서워서 도망을 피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야, 그 뱀의 꼬리를 잡아라. 꼬리를 딱 잡으니까 뱀이 어떻게 됐습니까? 지팡이가 도로 된 거예요. 그러면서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내 손을 내 품에 넣어봐라. 꺼내봐라. 그러니까 나병, 문둥병이 들은 거예요. 다시 내 손에 품을 넣었다가 꺼내라. 그 문둥병이 깨끗이 나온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이 능력을 주십니다.
아멘.
모세에게.
아멘.
하나님은 사명자에게 반드시 능력을 주십니다.
아멘.
그러면서 그 사명을 감당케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일은 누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선교는 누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전도는 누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에게 <coughs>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그 능력을 주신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날도 보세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무엇을 받아요? 권능을 받습니다. 그 능력을 받아요. 하나님의 이런 능력 받지 않고는 하나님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사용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베풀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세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느냐? 히브리서 기자는 모세의 믿음에 대해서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같이 보십니다. 히브리서 십, 십일 장 이십삼 절 이하 보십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왕의 명령은 무엇입니까? 나일강에다 다 버리라고 했어요. 근데 무서워하지 않고 어머니가 그 아이를 석 달 동안 숨겨서 키웠다고 하는 것이죠. 자, 이십사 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거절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결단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모세의, 모세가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했다고 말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세상의 명예와 세상의 권세와 세상의 모든 것보다 모든 것을 다 거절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모세가 결단을 내렸다 그 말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요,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는 결단해야 됩니다. 어떻게? 세상 부귀 영화보다도 하나님을 나는 더 섬기겠습니다. 이런 신앙의 결단이 있어야 돼요.
아멘.
거절할 줄 알아야 돼요.
아멘.
애굽의 지금 왕자, 왕자로서 이제 다음 가만히 있으면 왕이 될 사람이요. 근데 그 사실을 거절합니다. 그리고 애굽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즐거워했다. 이것이 바로 보세요. 이십오 절에 보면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이것이 모세의 신앙이었습니다. 모세의 믿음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즐거워하고 애굽의 그 왕자의 자리를 박차고 거절하고 결단하고 떠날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이요, 세상의 부귀 영화를 쫓다 보면은 신앙생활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세상에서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중심으로 내 자신을 딱 결단을 해야 돼요. 이 모세의 믿음입니다. 이것이. 그래 자기 동족들과 함께 고난받기를 즐거워했다. 그 모세의 광야 사십 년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고난, 하나님께서 고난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오늘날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의 현장에서 어렵고 힘들고 지치고 상한 심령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은 그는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고난의 현장이 필요한 거예요.
사람들 보세요. 미국의 역대 대통령들 보면요, 거의 다 시골 출신들이 대통령을 합니다. 세계적인 대통령들이 거의 다 시골 출신이, 도시 출신이 별로 없다고 하는 거예요. 시골 출신들이 어떻습니까? 눈만 뜨면 하늘 바라보고 땅 바라보는, 자연을 바라보고 초원을 바라보며 살아요. 그 사람들이 마음이 넓고, 그러니까 세계적인 대통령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렇게 시골에서 자란 사람들이 대부분 대통령을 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 모세가 그렇게 광야에서 훈련받고 연단받아서 이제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게 되는데 이십육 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시는 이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그 모세가 바라본 것은 뭐예요? 상 주시는 이심을 바라보았단 말이죠.
아멘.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는 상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세는 그렇게 생활했습니다. 무엇을 거절하고 이제 애굽 왕자를 거절하고 결단을 내리고 그는 신앙생활할 때 어떻게 생활했다고요? 모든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다. 수모 당하는 것을 더 큰 재물로 여겼다고. 고난 당하는 것을 더 큰 재물로 여겼다고 말이죠. 그러면서 그 고난을 즐거이 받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고난 받으면서도 나에게 상 주실 이 그를 바라보면서 나갔다고 하는 것이에요. 히브리서 육 장 십일 장 육 절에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그러니까 모세는 이렇게 믿음으로 살았어요. 그 믿음으로 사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이 상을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 상 주시는 이심을 바라보면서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 보면 또 믿음으로 말씀하십니다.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이는 것 같이, 이거 신앙입니다. 우리 하나님 눈으로 볼 수 있습니까? 우리 예수님 눈으로 볼 수 있습니까? 우리 성령님 눈으로 볼 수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아멘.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눈으로 보는 것 같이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아멘.
이것이 신앙이에요. 모세의 믿음이 그랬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늘 눈에 보이지 아니하지만 하나님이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밀어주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나에게 힘주시는 분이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내가 어려움 당할 때마다 아버지 앞에서 무릎 꿇는 거예요. 아버지 앞에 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모세처럼 말입니다. 그러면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세가 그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그 믿음으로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그러니까 모세가 그 수모를 당하면서 그 고난을 당하면서 참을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입니까? 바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그는 섬겼다 말이죠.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고난당하고 우리 사회 현장 속에서 고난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당하는 것 누가 더 잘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더 잘 알고 계세요. 그래서 모세라고 하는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이 쓰십니다. 그래서 모세를요, 구약의 메시아라고까지 표현합니다. 신약의 메시아는 누굽니까?
예수님.
예수란 말이죠. 그러니까 구약의 메시아라고 표현할 만큼 모세를, 근데 모세가 어떻게 그런 표현을 받을 수 있었을까? 이렇게 믿음으로 살았다고 하는 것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그 어떤 수모와 어떤 고난도 다 참았어요.
아멘. 아멘.
이것이 사랑입니다. 여러분, 사랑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삼 장 하면 무슨 장이라고 그러죠?
사랑,
사랑장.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 이렇게 표현합니다.
믿음자.
십삼 장 보세요. 십삼 장 삼 절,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보면 사랑은 무엇이냐? 사랑은 참는 것이다. 사랑은 무엇이냐? 견디는 것이다. 사랑은 무엇이냐? 인내하는 것이다.
아멘.
그래서 이 사랑의 열매에서 핵심은 뭐냐? 인내입니다. 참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 똑같습니다. 이 모세는 그 온갖 수모를 고난을 다 참고 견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 들어가서 보면요. 이십팔 절 시작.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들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것이며.
장자의 죽음과 짐승의 첫 새끼의 죽음이 무엇입니까? 유월절이라는 거예요. 유월절 어린 양. 유월절 어린 양은 곧 누구를 예표하고 있습니까?
예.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피 흘리실 것을 예표한 것이 유월절의 어린 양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 유월절 어린 양, 즉 출애굽을 하면서 그 겪었던 그 일들을 모세는 생생하게 기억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애굽의 사람들은 장자와 짐승의 첫 새끼가 다 죽었는데 히브리 사람만은 장자가 죽지 않아요. 짐승의 첫 새끼가 죽지 않아요. 이것을 평생 모세는 기억하고 살았습니다.
아멘.
오늘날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유월절의 어린 양, 예수의 피 뿌림 없이는 우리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없다고 하는 것이에요. 나의 죄를 씻기는 무엇입니까?
예수의 피예요.
예수의 피밖에 없는 거예요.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세가 항상 유월절의 어린 양을 기억했던 것처럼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의 피, 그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구속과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을 항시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게 내가 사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의 말씀처럼 나의 나 된 것은 누구의 은혜라?
하나님의 은혜야.
하나님의 은혜예요. 십자가의 은혜란 말이죠. 피의 은혜입니다. 보혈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잊고 살아서는 아니 된단 말이죠. 모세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기억했어요. 어린 양의 피를, 예수의 피를 늘 기억하며 살았던 사람이 모세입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더 이십구 절 시작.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자, 홍해수의 사건입니다. 애굽 사람들은 시험하다 어떻게 됐다고요? 홍해에서 빠져 죽어버렸어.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습니까? 홍해를 다 건너버렸어요. 건넘의 신앙입니다. 우리 앞에는 홍해수가 있을 수 있어요. 우리 앞에는 골리앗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앞에는 요단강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리고성이 우리 앞에 있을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뭐예요? 그걸 건너뛰면 돼요.
아멘.
건너뛰면.
아멘.
아버지께서는 그걸 다 해결책을 다 제시를 해줍니다.
아멘.
이런 문제가 있을 때는 반드시 무엇이 있습니까?
아멘.
해답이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살다가 어려움을 당해요. 문제를 당합니다. 그러면 그 문제를 풀라고 내가 힘쓰고 내가 그 문제를 풀라고 하면 그 문제가 풀려지지 않는 문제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근데 해답을 가지고 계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
하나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마스터키라고 해요. 마스터키. 우리 호텔에 가서 키를 잊어버리면 누구한테 찾아갑니까?
주님.
안내한테 찾아가면 안내는 무엇을 가지고 있어요? 마스터 키를 가지고 있어요. 방마다 키, 그, 그 키로 다 열어버립니다. 마스터 키는. 문제가 있으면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데 예수님은 해결 못할 문제가 없다고 하는 것이에요.
아멘.
건너뛰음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멘.
내 앞에 홍해수가 있어요. 내 앞에 골리앗이 있어요. 내 앞에 여리고성이 있어요. 그런데 믿음으로 홍해수를 건너는 거예요.
아멘.
믿음으로 요단강을 건너는 거예요.
아멘.
믿음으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아멘.
믿음으로. 이것이 모세의 신앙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이 주신 말씀이 뭐냐?
아멘.
모세 선지자의 말을 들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하는 것이에요.
아멘.
듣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 그 백성 중에서 끊쳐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모세의 신앙을 보면서 우리가 다짐해야 돼요. 어떻게 모세처럼 거절할 수 있는 신앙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영화 부귀를 거절할 수 있는 우리 신앙이 되어야 돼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그 피, 어린 양의 피, 이 피를 통해서 내가 구속하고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내가 이 피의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는 거지. 바울이 늘 그렇게 살았던 것처럼. 그래서 바울의 생애가 무엇입니까? 늘 예수의 피와 연합입니다. 예수의 피와 한 몸이 되어 살아요. 우리가 역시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고 합니다. 예수의 보혈이 내 보혈이. 내가 예수의 피 속에 살아야 돼. 예수의 보혈 속에 살아가야 돼. 그리고 내게도 어려움이 있어요. 내게도 홍해, 홍해수가 내 앞에 있을 수 있는 것이에요. 중요한 것은 건너뛰는 믿음이에요. 그 믿음이 있으면 패스오버, 유월절에 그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홍해수를 건너는 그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말씀하신 너희는 오늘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
아멘.
누가 홍해수를 갈라주셨어요? 하나님이 갈라주신 거예요.
하나님.
오늘 역시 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문제를 누가 해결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해주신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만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예.
예수를 바라보라. 예수 바라보는 것이 우리 참된 신앙입니다. 모세의 신앙도 그랬고 우리의 신앙도 역시 마찬가지. 예수 바라보면 그 모든 문제에서 해결받는 귀한 역사가 우리 심령 속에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한 주간도 승리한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귀한